제품 추천에 앞서 좌측 상단에 보이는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어떤 업체로부터 광고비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에 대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저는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된다는 표시입니다. 이로 인해 여러분에게 어떠한 불이익이 발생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혹시나 이 영상이 게이밍 노트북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품절될 수도 있으니 서둘러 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게이머의 심장을 뛰게 할 압도적인 만남.
시청자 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차원이 다른 몰입감으로 게임 속 주인공이 되는 듯한 경험, 끊김없는 부드러움으로 모든 컨트롤이 완벽하게 이어지는 환상의 순간을요. 오늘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줄 단 하나의 게이밍 노트북을 소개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게이밍 라이프를 완전히 뒤바꿀 에이치피 이천이십오 빅터스 십육의 숨겨진 매력을 함께 파헤쳐볼 시간이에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경계를 허무는 압도적인 성능과 몰입감.
이 노트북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최고의 퍼포먼스를 위해 HX 시리즈의 P코어, E코어, 하이브리드 구성으로 설계된 강력한 심장을 품고 있고요. 게임에 있어서는 초고효율 엔비디아 러블레이스 아키텍처 덕분에 마치 마법을 부리듯 다이내믹한 성능을 뿜어냅니다. 풀 에이치디 해상도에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색재현율, 그리고 삼백 니트의 밝기까지 백육십오 헤르츠의 주사율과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은 여러분을 게임 속으로 완전히 빨려 들어가게 할 거예요. 게다가 뜨거워질 걱정은 접어두세요. 두 개의 쿨링 팬과 다섯 개의 히트 파이프가 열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며 안정적인 시스템을 유지합니다. 삼십 분 만에 오십 퍼센트 고속 충전까지 지원하니 외부에서도 게임의 즐거움을 끊김없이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게이밍 경험이 이제 한 차원 높아질 겁니다. 자세한 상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세요. 그곳에서 해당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품절될 수도 있으니 서두르세요.
어디서든 함께하는 게이밍 모험의 동반자.
이제 게임은 더 이상 특정 장소에 갇히지 않습니다. 빅터스 십육과 함께라면 어디서든 진정한 모험을 즐길 수 있으니까요. 놀랍게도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 본체 안에 사십 점 구 센티미터 디스플레이를 장착하여 화면은 시원하게 넓으면서도 휴대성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콤팩트한 크기는 물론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젠 여러분의 스타일까지도 완벽하게 책임지는 품격 있는 게이밍 동반자가 되어줄 겁니다. 카페에서, 여행지에서 혹은 친구 집에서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게이밍 세계를 펼쳐보세요. 자세한 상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세요. 그곳에서 해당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품절될 수도 있으니 서두르세요.
당신의 멀티태스킹. 이젠 강력함 그 자체.
h p 빅터스 십육은 단순히 게임만을 위한 노트북이 아닙니다. 최고의 모바일 프로세서 인텔 HX시리즈 씨피유를 탑재하여 고성능 게임은 물론 복잡한 백그라운드 작업까지도 완벽하게 처리해낼 수 있습니다. 마치 여러 개의 심장을 가진 듯 다양한 콘텐츠를 강력한 성능으로 즐길 수 있게 해주죠. 게임을 하면서 방송 송출을 하거나 플레이 영상을 바로 편집하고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띄워도 답답함이 전혀 없을 거예요. 여러분의 창의적인 활동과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동시에 지원하는 그야말로 팔방미인 게이밍 노트북인 셈입니다. 윈도우가 설치되지 않은 제품이지만 윈도우 설치는 결코 어렵지 않으니 망설이지 마세요. 자세한 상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세요. 그곳에서 해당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품절될 수도 있으니 서두르세요.
후회 없는 선택. 새로운 게이밍 시대로 초대합니다.
h p 빅터스 십육은 단순한 전자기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게이밍 경험을 새롭게 정의하고 일상의 활력을 더해줄 특별한 동반자가 될 거예요. 압도적인 성능과 효율적인 발열 관리, 세련된 휴대성까지 갖춘 이 노트북이 여러분의 손안에서 빛을 발할 날을 기대해봅니다. 게이밍 노트북 구매를 고민하고 계셨다면 에이치피 이천이십오 빅터스 십육은 후회 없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새로운 게이밍 시대를 향한 여러분의 멋진 여정을 응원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